9월부터 두 달간 드는 방식으로 바꾼 결과 프레임이 전보다 많이 커지고 전체적인 빵도 커지고 두꺼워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3년간 PT를 80회를 받았습니다. 80시간 동안 수업 내용을 노트에 정리했습니다. 등 운동을 마친 어느 날 문득 그 노트를 다시 열어보았습니다. 분명 배웠지만 놓치고 있던 것을 발견했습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크지 않은 키와 간디 프레임으로 일생을 살아왔습니다. 체지방률이 높았을 때는 저주받은 간디 프레임 때문에 스팸형 몸이었습니다. PT 1회차 때 넓은 어깨를 만드는 데는 프레임이 중요하다는 걸 처음 배우고 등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데드리프트, barbell row, lat pulldown, seated row, one-arm dumbbell row, cable arm pulldown, lying dumbbell arm pullover 등등 효녀 심청이가 심봉사를 위해 산삼을 캐는 심정으로 가리지 않고 열심히 했습니다. 그 결과 커지기는 했습니다만 아주 천천히 커졌습니다. 남들은 몇 개월 하고도 쭉쭉 커진다고 하는데 약간의 좌절감이 밀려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원효대사 해골 물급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삼국지 게임에서 여포가 등갈비를 먹을 때 뼈를 잡고 뜯는 모습을 보는데 쭉쭉 늘어나고 있걸 보니 나의 등갈비도 뼈가 고정되어 있다면 어디서 들어본 내용인데 과거 수업 내용을 펼쳐보았는데 아니나 다를까 저의 PT 수업 노트에도 흉곽을 들라는 내용이 딱 적혀 있었습니다. 그간의 저의 등 운동들을 보면 등이 앞뒤로 과도하게 움직이는 경우가 많았는데 척추의 중립이 없는 상태로는 고정점이 없이 움직여 등갈비가 뜯어질 리 없었던 것이죠. 먼저 흉곽을 들기 위해선 흉추의 유연성이 중요한데 보통의 일반인 직장인이라면 노트북 사용과 고정된 자세로 흉추가 유연하기가 어렵습니다. PT 선생님은 운동 전에 흉추 움직임을 확보하기 위해 홈롤러로 흉추 스트레칭을 진행해 흉곽이 부드럽게 들리도록 하라고 하셨습니다. 등 운동은 챙겨야 할 게 많습니다. 흉곽도 들고 팔회전 손목 외회전 주고 견갑도 후인 하강해야 하고 호흡도 신경 써야 하고 복압도 줘야 하고 일단 감을 익히기 위해 상대적으로 난이도가 낮은 가슴 패드가 있는 머신들에서 수행하였습니다. 흉추를 들고 패드와 밀착시켜서 수행했습니다. 꿈틀거리는 느낌이 적어지고 짜는 느낌과 뜯기는 느낌은 훌륭했습니다. 등이 말리지 않고 타겟 부위에 자극이 꽂혔습니다. 그렇게 익힌 자세를 가지고 프리 웨이트도 해보았습니다. 완벽하진 않지만 자극점을 찾아 머리를 들거나 가슴을 올리면서 자세를 바꾸게 되어 내 몸에 맞춰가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자세가 틀려도 알고 틀리는 느낌이라 운동이 잘안돼도 개선법을 빠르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9월부터 두 달간 흉곽을 드는 방식으로 바꾼 결과 프레임이 전보다 많이 커지고 전체적인 빵도 커지고 두꺼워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포징할 때도 근육이 단축과 신장이 유연하게 잡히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프레임이 고민이신 분들은 흉곽을 한번 들어보세요.